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 부산 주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해시 11월 브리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3월달에 브리핑 한번 해드리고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네요. 조용합니다. 김해시 조용합니다. 자, 김해시 인구를 한번 살펴보면 인구 정점은 지났구나 이런 느낌. 아마 좀 있으면은 인구 50만을 지켜내자 뭐 공무원들 있으면 뭐 전입하고 막 이런 운동들이 일어날 거예요. 포항에서 이런 현상들이 있었거든요. 자, 정점은 좀 지난 듯한 느낌이 들고요. 자, 월별로 봐도 아, 인구가 빠지고 있구나 이런 느낌. 부산도 인구가 빠지고 있고 전체적으로 지방은 인구가 다 빠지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에도 크게 활력이 보이지 않는다. 과거에 비해서 활력이 좀 떨어진다. 이런 느낌 받으실 것 같습니다. 말이 뭐 5,000명, 10,000명이죠. 그게 아파트가 수천 가구씩이거든요. 자, 제가 3월 달에 살펴봤을 때 경남은 그리고 다른 도지역들은 다 상승을 하고 있던 그런 무렵이었어요. 경남 굉장히 선방하고 있었습니다. 왜 부산도 선방하고 있던 무렵이었거든요. 자, 불과 시간이 많이 지나지 않았어요. 근데 한 6개월 정도, 7개월, 네, 7개월 정도 지났나요. 그 사이에 경남 하락률 전국 도지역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뭔가 많이 빠지는 느낌이다. 그 중에서 더 많이 오른 지역이 더 많이 빠지는 그런 현상 거치고 있습니다. 부산과 하락률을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대구와 견주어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야, 별반 차이 없더라. 이제 영남 지역은 다 같이 하나가 되어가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김해시만 따로 살펴보면 그래도 경남 지역의 하락률 마이너스 0.33 중에서 그나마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하락률을 창원 굉장한 하락이잖아요. 마이너스 0.5%, 0.54%. 이 정도 0.54% 하락이면 인천의 하락률이 마이너스 0.51% 이렇게 나오잖아요. 인천 살벌하게 떨어지고 있거든요. 마이너스 40%가 흔하게 나타나요. 지금 창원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 현상을 거치고 있다. 하지만 김해는 상대적으로 덜 올랐다. 그래서 좀 덜 빠진다 이런 느낌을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전세도 덜 빠지고 있다. 그렇다고 가격이 안정될 것이냐, 물량이 늘어나는 거 보면 그것도 안심하기에는 이럴 것 같습니다. 자, 매매 가격 지수 지금 어느 지역 까만색 창원시 보시면 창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더 많이 조정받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다음은 빨간색 양산시의 모습인데요. 양산도 우려스럽다. 양산도 과거 고점을 뚫고 확 올라간 경향이 있었어요. 양산도 하락률 굉장히 우려스럽죠. 마이너스 0.32% 거의 대구와 맞먹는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나마 요 고점 기준으로 봤을 때 인구의 정점을 지났던 무렵, 네, 인구의 정점 지나고 나서 가격 더 많이 빠지는 모습 보이는데요. 다른 지역은 양산만 보더라도 바로 전고점의 거래 지수를 뚫고 올라갔다. 뚫고 올라갔어요. 양산. 이만큼 있으면 이만큼 더 빠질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김해시를 다시 돌아봤을 때, 야, 많이 못 올랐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좀 덜 빠지는 건 있어요. 그렇다고 안 빠지느냐? 그런 건 아니에요. 다 같이 편승해서 빠집니다.
인구 50만의 도시에는 물량이 뭐 크게 늘지 않았다 이래도 1000세대만 해도 이 굉장한 부담으로 느껴지실 거예요. 그나마 매도 물량은 크게 증가하지 않았다. 하지만 전세 물량 지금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는 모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인구가 유입되지 않고 빠져나가는 도시에서는 쌓여나가는 전세 물량 해소할 길이 없습니다. 이 물량 계속해서 늘어날 걸로 보여지고요. 월세 물량 아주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 연초 대비 2배 정도 늘어났습니다. 우리는 뭐 900개밖에 안 돼. 월세 물량 인구 50만의 도시는 느낌이 조금 사뭇 다를 수가 있습니다. 김해 전체 임대 물량으로 봤을 때 연초 대비 20% 정도 상승했는데 이 추세가 이제 계속 이어진다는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전세 가격 부산과 김해 비교해 봤을 때 더 싼 곳으로 사람은 몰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김해 아파트 거래량 의미 없죠. 자, 전년도와 비교해 봤을 때 막대 그래프상으로 한번 살펴보시면은 야, 거래량이 확실히 많이 줄어들었네. 근데 여기서 다시 거래량이 살아날 조짐이 보이느냐? 그렇진 않다는 거죠. 자, 직거래 비율은 그다지 근래까지 높은 편은 아니었어요. 20% 아래면 그래도 직거래 비율이 높지 않다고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가격 아주 비싼 아파트 거래되는 모습은 보이잖아요. 10% 심하면 30% 하락도 보여주지만 그래도 한 10% 정도 선에서 하락, 10%, 15% 정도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요. 그 다음 날인데요. 이거 하루 신고된 것 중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가 1억 6천이에요. 요거 보고 깜짝 놀라게 됐습니다. 전반적으로 한 3억대 이하의 아파트들이 좀 거래가 되고 있구나. 네, 중소도시의 한계. 그 다음날도 보면 2억 이하의 아파트가 거래되는 것을 보고, 아, 그래도 비싼 아파트가 있긴 있구나. 신고가 2022년 아파트. 왜 이걸 왜 팔아야만 했을까? 이거 세금 덩어리잖아요. 이거 프리미엄 받고 판다고 해도 세금 덩어리임에도 불구하고 정리를 하더라. 좀 잘 나간다는 아파트 보합권의 거래. 아마 거래 공백이 있었을 거예요. 나머지 가격은 보통 3억 아래에서 10% 아니면 20% 정도, 마이너스 0.1x에 요렇게 하락률이 나타날 때는 20% 하락되는 거래가 조금 등장하기 시작하거든요. 이 수치가 커지기 시작하면 마이너스 0.2x 요렇게 등장하기 시작하면 20% 하락 거래도 아마 눈에 띄겠죠. 아직까지 10% 간혹 가다가 20% 정도 하락하는 모습 이렇게 일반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멈추진 않죠. 건당 거래대금 1월달에 2억 2천 수준이던 것이 지금 2억 아래로 살짝 한 10% 정도 건당 거래대금 조금씩 흘러내리는 느낌이고요. 야, 좋은 시절은 지나갔구나. 같이 2020년 하반기에 이 저금리 시절에 엄청난 분위기 있었죠. 지금 고금리 시절로 오면서 거래량도 많이 위축되고 과거처럼 다시 분위기가 좀 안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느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3억 미만 거래 비중이 80% 이상으로 다시 빠르게 치솟아 올랐고요. 5억 이상 거래량은 이제 다 갔다. 좋은 시절은 다 갔다. 과거에 5억 이상 거래되는 것들이 이제는 4억대, 막 3억대까지도 심지어는 거래되는 현상 겪게 될 것 같습니다. 거래 비율도 줄어들었고요. 분양권 거래량 전년도와 비교해 봤을 때 막대 그래프 보시면 야, 분양권 시장도 이제 좀 한물 갔구나. 프리미엄도 좀 빠지는 현상, 이런 것도 아마 보시게 될까요? 분양권은 직거래 비율이 20% 이상 나타나는 달수가 많았는 걸로 봐서 직거래가 생각보다 많이 되었구나. 분양권 거래 시장 규모를 보시면 뭐 200억 시장, 300억 시장 그냥 그 정도 수준에서 머무르고 있다. 잘 나갈 때는 거의 2천억 이상의 시장도 형성된 적이 있었지만 지금은 그 좋은 시절과 비교하기에는 무리가 있다. 자, 신축 아파트들 가격, 여기 국민평형 기준으로 보면 5억이 조금 안 되는 수준. 그래도 조금 비싼 느낌은 들어요. 네. 제가 입지는 정확한 입지는 몰라서 말씀은 못 드리고, 자, 가격만 대충 살펴보시면, 네, 84제곱미터, 네, 30평형대는 5억 전후, 40평형대는 뭐 6억 중반, 요 정도로 거래 가격이 형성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네, 똑같은 모습, 네, 프리미엄, 뭐 고점 그래도 좀 찍었다, 빠졌다 이런 느낌 안 들고, 제가 뭐 특별히 봐드릴 부분 없는 것 같고요. 관심 있는 단지 있으시면 살펴봐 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 평균 매매 거래 가격 대비해서는 분양권 가격이 많이 비싸구나 이런 느낌이에요. 전세 거래량, 자, 갈색선을 보시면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모습, 하지만 물량은 점점 늘어나는 모습을 보셨죠. 여기 살펴보시면 고점 대비 저는 60% 항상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아직까지 그 정도면은 60% 수준이면 괜찮다. 하지만 그 이상이라면 좀 부담스러운 가격인데 전세 가격도 전반적으로 많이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3억대 중반까지 갔던 것이 2억 중반 수준으로 내려오는 모습, 이런 것들이 조금 흔하게 나타나는 것 같네요. 2억, 3억 정도 했던 것은 한 그러면 2억 초반까지 빠지고 2억 후반대 했던 것은 2억대로 빠지는 현상들, 하루치 거래 살펴봤는데 뭐 한 20건 조금 더 넘어가는 거래라서 어쨌든 전세 가격 물량이 쌓이면 쌓일수록 가격은 더 내려갈 수밖에 없다. 평균 전세 가격 그래도 아주 이 정도면 완만하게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다른 지역들은 언젠가요, 여기 7월, 8월 넘어서면서 2021년과 전세 가격이 교차하기 시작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2020년 혹은 그 이전의 전세가로 회귀할 것 같기도 합니다. 전세 거래량 줄어드는 시기로 가고 있다. 2억 미만의 전세 비율, 요것도 향후 점점 쭉쭉 올라가는 모습 보여줄 거예요. 분명히 여기 80%, 90% 정도 수준까지 다시 올라갈 겁니다. 금리가 오르니까 어쩔 수 없는 현상인 것 같습니다. 3억 이상의 전세를 찾는 사람들도 많이 줄어들었다. 비율 한때는 15%에 육박한 수준이던 것이 지금은 6% 정도 수준까지 내려왔다. 월세 거래량은 그래도 그나마 양호한 수준. 아마 이렇게 삐쭉삐쭉 올라오는 것은 뭐 임대 아파트 이런 건수들이 있을 때 저런 현상들이 좀 나타나기도 합니다. 평균 월세 가격은 여기도 나름 좀 정점은 찍고 이제 좀 내려갈 내리막을 조금 앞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평균 월세 보증금 아까 여기 삐쭉삐쭉 올라왔는데 보면은 보증금은 높고 월세는 조금 낮은 뭐 그런 현상들 조금 있어요. 월세 보증금이 올라간다는 말은 월세 가격은 조금 조정받고 어느 순간 어디쯤 기준점이 아마 눈에 보이실 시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임대 9월, 10월 거래량 임대 거래량 예전 같지 않죠. 예전 같지 않은 그런 느낌 받으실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저한테 이렇게 김해시나 이렇게 다른 지역들 이렇게 자료 조사해달라고 하면 한 번씩 할 때마다 정말 한 두어 시간은 쥐어 짜야지 이런 자료가 한 개 나올까 말까 하거든요. 아, 상당히 자료 준비하는데 좀 고통스러운 과정이 뒤따랐네요. 네, 어쨌든 네, 요청해주신 분 시청 잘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